네, 자동차 방음을 하다 보면 차가 너무 시끄러워서 방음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으로 조용해서 방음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어떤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bmw x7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유리창, windshield, 그리고 뒷문짝 이런 데가 전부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고요. 뜯어보면 방음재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옆에 있는 에이엠지 지티처럼 스포츠카도 아니고 스포츠 세단도 아닌데 에스유브이가 요 세단 같은 소음 밸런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bmw x7을 출고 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디젤차도 엔진 소리가 크게 안 들어오고 가솔린 모델은 생각보다는 소리가 좀 들리긴 하는데 굉장히 회전 질감이 좋죠. 그리고 bmw x7의 실내 공간에 있을 때랑 뭐 창문을 연다거나 차에서 나갈 때 이렇게 실내 소음과 외부 소음을 체크를 해보면 기본적으로 방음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운전을 하다 보면 요 부분 한 요 정도 처음에 출고하고 나서는 요쪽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조금 거슬려요. 그러다가 주행거리가 한 일, 이천 정도 되면 엔진 소리에서 넘어오는 부분이랑 뒤에 트렁크 쪽에서 들려지는 노면 소음 같은 거, 그런 밸런스가 조금 아쉽다 이렇게 느껴지게 마련이거든요. 요 차량은 물론 이제 x7 전에 타던 차가 뭐 굉장히 오래된 차량이다 이럴 경우에는 뭐 다른 거 건드릴 게 없죠. 신세계죠. 근데 어느 정도 최근 차량을 운용하시던 분이라고 하면 더 조용해질 수도 있겠다. 여기 방음을 해서 더 조용하게 만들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어우 뭐 x7 진짜 조용하다 그랬는데 나는 시끄럽더라 이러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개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몇 디비다 이렇게 한 군데에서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서 수치상으로 표기할 수도 없고 진짜 이거는 개인 차이입니다. 개인 차이기 때문에 이 내가 타고 있는 차를 얼만큼 잘 알고 얼만큼 많이 시공했느냐 뭐 요런 걸 보고 이제 업체마다 작업 대수가 많은 모델이 딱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오토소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x7 갖고 있는 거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의 x7 퍼스트 에디션을 탐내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인데, 이 보면 여기 지 공오라고 돼 있잖아요. 원래는 지 공칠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이렇습니다. 어떤 차는 공칠이 들어가 있고 어떤 차는 공오가 들어있고 뭐 이런 <laughs> 식입니다. 대신 요 도어 트림 이미지에서만 보면 요 Thinsulate가 기본적으로 x7은 있고 엑스 파이브, 식스는 없습니다. 그 차이가 있고요. 그 순정 흡음재 위에 오토소닉스에서 쓰리엠 Thinsulate를 한 겹을 더 붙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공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노면 소음이 조금 더 거슬리는 상태에서 더 거슬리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막아놨기 때문에. 왜 여기를 막았냐? 노면 소음을 더 많이 줄이기 위해서 밸런스를 맞추는 과정입니다. 엔진 소음 같은 경우에도 조금만 잡아주면 되는데 좀 많은 부분에 방음재를 넣거든요. 그게 결과물을 저는 알지 않습니까? 제가 이 차를 벌써 이 년 넘게 타고 있기 때문에 출시하자마자 사서 타다 보니까 이 차량이 어떤 도로에선 어떻고 어디선 아쉽고 뭐 이런 느낌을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x seven에서 날 수 있는 소음, 그리고 불쾌한 기분 뭐 이런 것까지 다 계산해서 소음 설계를 하고 방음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 제품을 제가 완성도를 높일 때까지는 광고를 딱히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아, 이제 완벽하다 요렇게 느꼈을 때 제가 홍보를 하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bmw x seven 전용 방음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인데요. 칠 인승은 등받이가 요 정도 각도가 되잖아요. 이게 지엘에스보다 등받이가 더 눕는 거고 육 인승 x seven은 등받이가 이것보다도 더 눕습니다. 그런데 요 부분을 여기 컵 홀더가 하나 있거든요. 육 인승 다른 저희 이제 작업기 또 올라갈 건데 그 부분 퀄리티가 이 차량의 모든 인테리어를 다 깎아먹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물론 발로 막 밟고 뭐 해도 상처가 안 나긴 하는데 눈으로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니까. 근데 결국은 bmw가 성능 중심으로 얘네가 이제 차를 만들듯이 음, 저 같은 경우에도 홍보나 뭐 이런 거에 좀 목숨 걸고 다른 유튜버 초청해갖고 저희 매장에서 공짜로 시공해주면서 광고하고 막 이런 거에 제가 좀 굉장히 좀, 어, 안 하는 편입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기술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연구를 하자 이런 주의다 보니까 딱히 광고를 하지 않지만 퀄리티 하나로 이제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거니까 그것에 보답하기 위해서는 저도 놀면 안 되겠죠. 그래서 bmw x seven이 항상 제가 테스트 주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운전을 합니다. 그래서 완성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으니까요. 네, 간단하게 생각하시고 찾아주시면 되는데 시공 내용은 여기 사진 보여드린 거는 극히 일부 이미지이고 시공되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언급 자체를 안 합니다. 비공개니까, 연구하는 내용이니까. 작업 시간이 여섯 시간 정도 걸리고요. 작업 비용은 x seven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만 원 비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여섯 시간 부가세 포함 현금카드 동일가로 진행을 하고, 작업 예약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내용이면 한 열흘에서 이 주 정도 전에는 잡아주셔야 됩니다. 네, 그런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요 내용 이후에 스피커 튜닝과 스마트 방음, 그리고 이상한 작업이 되어 있는 거 개선해 드린 거, 요런 식으로 내용이 좀 많이 올라갈 게 있으니까요. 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